역대하 7장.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 하늘에서 번갯불이 일어 번제물과 제물 위에 내리쳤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찼다. 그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차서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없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가득 채우셨으므로 제사장들이 들어설 수 없었다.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한 것을 보고 온 이스라엘이 무릎 꿇고 엎드려 예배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분의 사랑은 끝이 없으시다. 그 후에 왕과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예배했다. 솔로몬 왕은 성전 봉헌식에서 소 22,000마리, 양 12만 마리를 제물로 바쳤다. 제사장들은 맡은 일에 따라 모두 제 자리에 섰고 다윗이 하나님을 높이는 사랑의 찬송을 노래하고 연주하도록 준비한 레위인 찬양대와 악기 연주자들도 모두 함께 있었다. 맞은편 뜰에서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서 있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 앞 뜰 한가운데를 거룩한 장소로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곡식제물, 화목제물의 지방을 바쳤다. 청동제단은 너무 작아서 이 모든 제물을 다 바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솔로몬은 큰 가을 절기인 초막절을 지켰다. 북동쪽 끝 하맛 입구에서부터 남서쪽 끝 이집트 시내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백성이 7일 동안 모여 큰 회중을 이루었다. 그들은 7일을 계획하여 축제를 시작했다가 7일을 더 늘렸는데 한 주는 제단 봉헌을 위해 다음 한 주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였다. 축제는 꼬박 2주 동안 계속되었다. 일곱째 달 23일에 솔로몬은 회중을 돌려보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선한 일을 기뻐하며 돌아갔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는 일, 곧 그가 마음먹었던 모든 일을 마쳤다. 모든 것이 성공적으로 끝났고 만족스러웠다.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이곳을 제사드리는 성전이요 예배하는 집으로 택했다. 내가 하늘에서 비를 내리지 않거나 메뚜기 떼를 동원해 작물을 먹어치우게 하거나 전염병을 보낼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는 내 백성이 스스로를 낮추고 기도하며 내 임재를 구하고 악한 삶을 버리면 내가 항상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며 그들의 땅을 회복시켜 줄 것이다.
이제부터 나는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에 밤낮 귀를 기울일 것이다. 나는 너가 지은 이 성전을 택하여 거룩하게 했다. 이제 내 이름이 그 위에 영원히 새겨졌으니 내 눈이 그 위에, 내 마음이 그 안에 언제나 머물 것이다. 너가 너의 아버지 다윗처럼 순전한 마음으로 내 앞에서 행하고 내가 정해준 삶을 따라 살며 내 가르침과 판단에 주의하여 순종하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너의 왕권이 든든한 기초 위에 서게 될 것이다. 너의 아버지 다윗에게 언약으로 보증했던 것처럼 너에게도 이것을 보증하겠다. 이스라엘의 왕위에서 너의 자손이 항상 끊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너와 너의 자손이 내게 반역하고 내 가르침과 판단을 무시하며 이방 신들과 어울리면서 그것들을 섬기고 예배하면 그때에는 이 보증이 무효가 될 것이다. 나는 이스라엘을 멸하고 내 이름을 높이도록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에서 등을 돌릴 것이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세상 민족들 사이에서 흉한 농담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지금은 이렇게 훌륭한 이 성전도 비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고개를 저으며 이게 어찌된 일인가, 어쩌다가 이렇게 망해버렸는가 하고 물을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이런 답을 듣게 될 것이다. 한때 여기 살던 민족은 그들의 하나님, 곧 그들 조상을 이집트에서 구해낸 하나님께 반역했다. 그들은 이방 신들과 어울리며 그것들을 예배하고 섬겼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폐허로 만들어버리신 것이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 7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본문은 성전을 모두 건축하고 성전 봉헌식에 대한 기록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 엘리야 때 갈멜산에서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번제물을 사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 하나님은 모세가 성막을 다 지었을 때처럼 성전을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으로 가득 채우셨고 제사장들은 감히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는 땅에 엎드려 경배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실제적인 임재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리지 않을 백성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축제의 중간인 7월 10일은 속죄일이었으므로 이 기쁨의 절기 속에서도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깊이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을 것입니다.
봉헌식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이 드린 모든 기도를 받으셨다고 말씀하신 후에 만일 나중에 하나님께서 비를 주지 않으시고 재앙을 주신다면 그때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면 회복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잘못을 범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일 회개하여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을 섬긴다면 이스라엘 백성을 주신 땅에서 뽑아내시겠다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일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그대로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늘에서 내려와 제물을 태운 불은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셨다는 사실을 증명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성전에 불로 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에 불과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그 불을 보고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무릎을 꿇어 경배하였던 것처럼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